안녕하십니까. 해얼TV 정상호입니다. 징기스칸이 카사르로 하여금 옹칸에게 사신을 보내도록 한 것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발주나호수로 쫓겨온 지 반년쯤 지나 재기할 때가 됐다고 본 것이죠. 징기스칸의 전술은 옹칸을 급습하는 거였습니다. 정상적인 전투로는 전력의 차이가 커서 승산이 없으니까요. 또 마침 그때 옹칸에 의탁해 있던 자무카와 알탄이 반역을 꾀하다가 탄로나 나이만으로 도망해 있었습니다. 맞수 자무카도 없으니 기회다 싶었던 것이죠. 먼저 카사르가 옹칸에게 두 명의 사신을 보내 전한 말을 들어보죠. 칸아버지, 그동안 형을 찾아 초원이 구석구석을 헤맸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나무 뿌리를 베개 삼아 별을 보며 잤습니다. 그러나 형은 그림자도 보이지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외국으로 떠났거나 죽은 것 같습니다. 이제 저에게 남은 것은 칸아버지가 계신 곳에 있는 가족뿐입니다. 솔직히 그들이 걱정되고 그립습니다. 허락하시면 칸아버지를 모시며 가족과 살고 싶습니다. 청을 받아주신다면 사람을 케를렌 강가 아르겔 개우기로 보내주십시오. 거기서 기다리겠습니다. 옹칸은 군사재능은 평범했지만 정치적 감각이 뛰어났습니다. 그래서 산전, 수전, 공중전 다 겪으며 그 자리에 오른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그 말을 믿죠. 황금 장막을 세워 잔치를 벌이고 이투르겐을 사신으로 보내 카사르를 데려오도록 합니다. 징기스칸이 사라졌고 명사수인 동생까지 얻었으니까 몽골 고원이 거의 자기 것이 됐다고 방심한 것이죠. 그러나 이때 징기스칸은 수만이 넘는 전사들을 이끌고 옹칸을 향해 진격해오고 있었습니다. 징기스칸의 전술 전개가 특히 발주나 맹약 이후에 놀랍게 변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운동에너지 공식에서 에너지는 속도의 제곱만큼 늘어납니다. 질량보다 속도가 더 큰 영향을 미치죠. 훗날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은 몽골군도 군사는 적었지만 상상을 뛰어넘는 속도로 강적들을 차례로 돌파했었잖아요. 이때부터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이죠. 카사르의 사신이 떠날 때쯤에 이미 징기스칸은 초원에 흩어져 있던 너커르들에게 옹칸 공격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러자 며칠 만에 징기스칸 곁에 수천 명의 전사들이 모이죠. 발주나호수 구석에 죽은 듯 숨어있던 칸이 부르자마자 땅에서 솟아난 듯 대규모의 전사들이 집결한다는 사실이 놀라운 일이죠. 아무리 징기스칸이 평소 정보망을 관리했다 하더라도 부하들이 신뢰가 없었다면 불가능한 것이죠. 또 카라칼지트 전투에서 패했을 때 부하들이 안전하게 피신하도록 자신을 남겨두고 먼저 흩어지게 했었잖아요. 그때의 감동과 미안함, 이런 감정들도 크게 작용했겠죠. 진군로는 초원을 곧장 가로질러 옹칸이 있는 제르운두르로 가는 직선 코스가 빠르고 편합니다. 발주나로 옮겨갈 때도 이 길이었는데 대략 거리가 팔백 킬로미터 정도 되죠.
그러나 칭기즈칸은 북쪽의 멀고 험한 길로 우회합니다. 자신의 부족인 몽골족이 있는 곳인데 그때는 칭기즈칸을 배반한 알탄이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알탄이 자무카와 함께 나이만으로 도망하는 바람에 경계가 소홀했었거든요. 이렇게 칭기즈칸이 진군하는 동안 몽골 부족과 다른 여러 부족에서 전사들이 계속 모여듭니다. 중간 거점인 아르겔 개우기에 도착했을 때는 군세가 수만으로 불어나죠. 이때 이투르겐은 카사르가 보낸 두 명의 사신과 함께 아르겔 개우기로 오고 있었습니다. 카사르를 데려가기 위해서였죠. 그런데 도착해 보니까 카사르가 고개를 빼고 기다리고 있을 줄 알았는데 대군이 살기등등하게 쫙 깔려 있거든요. 이두르겐이 말머리를 급히 돌려서 도망치다가 잡혀서 칭기즈칸에게 끌려오죠. 칭기즈칸은 평소 이두르겐과 관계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살려보낼 수는 없잖아요. 곤란한 칭기즈칸이 카사르에게 데리고 가라. 그러나 카사르는 이것저것 생각하는 성격이 아니죠. 곧바로 목을 잘라버립니다. 이어서 카사르의 사신들이 칭기즈칸에게 옹칸 진영의 상황을 보고합니다. 옹칸은 우리가 공격하는 것을 전혀 모르고 있다. 방비는커녕 자만에서 황금 장막을 세워 잔치판을 벌이고 있다. 빨리 기습해 공격하자. 칭기즈칸은 어차피 번개 진격이라 부르는 기습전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늘이 준 기회죠. 주르체데이와 아르카이를 선봉으로 삼아 밤낮으로 쉬지 않고 달리죠. 보통 전투말은 병사를 태우고 하루에 최대 약 백 킬로미터를 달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말도 지치잖아요. 계속 그 속도로 달릴 수는 없죠. 그래서 몽골 전사들은 진군할 때 일곱 여덟 마리 말을 같이 끌고 가며 바꿔서 탑니다. 또 미리 말들을 앞에 배치해 놓고 도착하자마자 바꿔 타기도 하고요. 참고로 영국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의 파발의 속도는 하루에 구십육 킬로미터, 조일전쟁 때 부산에서 서울까지 파발이 백오 킬로미터였다고 하죠. 그런데 훗날 칭기즈칸 기병이 파발이 아닙니다. 호라즘을 정벌할 때 백삼십사 킬로미터, 유럽 원정군의 파발만은 무려 삼백오십이 킬로미터를 하루에 달렸다고 합니다. 서울 부산 거리를 거의 하루에 달린 거니까 무시무시한 속도죠. 이렇게 해서 칭기즈칸은 옹칸이 연회를 벌이고 있던 제르 운두르산 협곡 입구를 순식간에 포위합니다. 그리고 삼 일 밤낮을 쉬지 않고 공격하죠. 그런데 연회라 하니까 그저 그런 잔치를 벌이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산입니다. 그 시대 몽골 사람들이 어떻게 술을 먹었느냐. 훗날 몽골이 금을 공격할 때 총사령관이던 무칼리 진영을 남송의 관리 조공이 방문하고 조정에 비밀 보고서를 올렸습니다. 거기에 술 먹는 장면이 써 있는데요. 이렇게 마셨다고 합니다. 우선 서로 잔을 주고받습니다. 그러면서 상대에게 술을 권하는데 방법이 두 가지였다고 해요. 하나는 술이 가득한 잔을 러브샷 하듯이 상대를 향해 치켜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대가 자기 잔을 비우겠죠. 그때 자기도 치켜든 잔을 비우는 거죠.
두 번째는 자기 술잔에 술을 담아 두 손으로 상대에게 줍니다. 그러면 상대도 자기 술잔을 비운 뒤에 술을 따라 나에게 두 손으로 권하는 거죠. 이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마시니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 사람, 싸우는 사람, 대자로 뻗는 사람, 실례하는 사람, 토하는 사람, 엉망진창이 되는 거죠. 그래야 주빈이 기뻐했다고 합니다. 과거 우리 술버릇과 비슷해 낯설지 않죠. 이렇게 며칠 동안 흥청망청 마시다가 갑자기 적군들이 포위 공격해오니까 제대로 대응할 수 있었겠습니까? 더구나 몽골 초원이 자기네 것이 되었다고 자만해서 경계도 허술했을 텐데요. 삼 일째 되던 날 항복하죠. 그래도 그 와중에 맹렬히 저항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지르긴 씨족의 카타크 바토르였는데 그가 나중에 귀순해 징기스칸에게 말합니다. 주군인 옹칸이 잡히게 할 수 없어 삼 일을 버텼다. 그러나 이제 그가 탈출해 항복한 것이다. 은사를 내려준다면 나의 힘을 바치겠다. 그러자 징기스칸이 자기 주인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저항하다니 산하의 대장부다. 너커르로 삼을 만하다. 살려주죠. 징기스칸은 과거 타타르나 타이초트 정벌 때와 달리 케레이트를 관대하게 처리합니다. 옹칸과 셍굼이 오판을 했을 뿐이지 백성들이 자신에게 나쁜 짓을 하지는 않았거든요. 논공행상을 마친 다음에 케레이트와 융합정책을 취합니다. 옹칸의 딸인 차오르베키를 예정대로 장남 주치와 결혼시키죠. 또 옹칸의 동생인 자카캄보에게 세 명의 딸이 있었습니다. 큰 딸이 아바카 베키인데 자신의 부인으로 맞이하죠. 둘째 딸 투투미시티는 훗날의 일이지만 차오르베키가 아기를 낳지 못해 대신 주치의 제일 부인이 되죠. 셋째 딸 소르가타니 베키는 막내 아들 툴루이와 결혼하는데 그 아들이 원나라를 세운 쿠빌라이죠. 참고로 여기서처럼 부자가 자매와 결혼하는 것은 당시 몽골에서 흔한 일이었다고 합니다. 한편 옹칸은 가까스로 탈출해 나이만 땅으로 도망갔습니다. 몸에 지닌 것이 아무것도 없었죠. 목이 말라 강가에서 물을 마시려 하다가 경비병에게 붙잡히죠. 경비대장이 누구냐고 물을 것 아닙니까? 그때 옹칸의 나이가 일흔두 살이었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구십 가까이 되는 나이인 셈인데 그런 노인네가 보석 장신구나 증표 같은 것도 없이 나는 케레이트 옹칸이다 이렇게 소리치니까 귀찮았던 모양이에요. 죽여버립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정병 사, 오만여 명을 거느리며 몽골 고원의 패권을 바로 앞에 두고 있었는데 순간의 방심과 자만의 대가가 혹독하죠. 옹칸의 아들 셍굼은 아버지와 같이 도망가다가 도중에 각자 도생하겠다며 헤어집니다. 그리고 자신의 너커리인 커커츠와 사막지대로 들어가다가 야생말들을 발견하죠.
그것을 잡아 식량으로 삼으려고 자기 말을 커커추에게 맡기고 말에서 내려 살금살금 다가갑니다. 그때 커커추는 자기 부인과 동행하고 있었는데 셍굼이 말을 맡기자 아이고 어이없게도 그 말을 끌고 부인과 같이 달아나려고 합니다. 그때 부인이 말하죠. 황금옷을 입고 진수성찬을 먹을 때 셍굼은 늘 당신을 나의 커커추라고 했다. 어떻게 버릴 수가 있냐? 당신의 행동은 여자만도 못하다. 가서 그의 황금잔을 주고 와라. 물이라도 길어 먹어야 할 게 아니냐. 할 수 없이 커커추가 다시 가서 셍굼에게 황금잔을 던져주고 도망쳐 징기스칸에게 갑니다. 그리고 있었던 일들을 말하죠. 그러자 징기스칸이 내 처는 은사를 받을 만하다. 그러나 너는 자기 칸을 버리고 왔다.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믿음을 줄 수 있겠느냐. 목을 잘라버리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